당대표 후보 김기현, 안철수, 천하람, 황교안. 최수영 컨설턴트, 이것은 저 그냥 가나다 순으로 발표한 거죠?
네. 그렇죠. 예, 예, 그죠.
뭐 득표율 이런 것은 아 저 여론조사 결과는 안 나온 거죠?
예. 아, 아니, 못하게 돼 있죠. 그렇죠. 세계, 세계 여론조사에서 이천 명씩 했거든요.
예.
그래서 합산해서 한 거니까 보완입니다. 그럼 이제 아마 그 선관위원장만 보고 받았을 거예요. 예.
어제 근데 뭐 어디에서 김기현이 일 등 했고 과반은 못 넘겼다 이거를 어떤 인터넷 매체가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네, 인터넷 매체. 네, 네, 네.
무슨 근거로 했을까요?
그러니까 그게 오보라고 해가지고 당에서 공식적으로 기사를 내려달라고 했고 아니면 출처를 밝히든가 했는데 출처는 안 밝히고 기사도 안 내리면서 국민의힘 관계자라고 했는데 정치권 관계자. 그래서 오늘 뭐 배준영 당 그 선대 선관위 대변인이 정치권 관계자라고 했으니까 이건 이제부터 약간 신빙성 없는 뉴스 아니냐라고 얘기해서 이건 또 뭔 말이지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기사를 그쪽에서 안 내려가지고.
고발 안 합니까?
모르겠습니다. 당에서는 뭐 엄중 조치하겠다고 했으니까 뭐 지켜봐야죠. 네.
이런 형국인데 이렇게 되면 이제 오늘 오후부터 지금 이 순간부터 아마 이른바 단톡방이 난리가 날 겁니다. 우리가 일 등 했다.
그러니까 벌써 돌기 시작했어.
비공식이지만 우리가 지난번에 왜 서울시장 <laughs> 서울시장 선거 때 나경원, 오세훈 우리가 서로 이겼다고 했던 기억 다
그래서 그때.
예.
나시잖아요. 몇 퍼센트더라 이런 비밀인데 우리끼리만 아는 거야 하면서 단톡방에 난리 날 겁니다.
지금 제일 궁금한 것은 김기현, 안철수 두 사람 가운데 누가 일 등일까? 음. 천하람은 몇 퍼센트나 얻었을까?
그렇죠. 그게 궁금하죠. 예.
그리고 천하람, 황교안이 삼 등, 사 등이 누가 삼 등일까?
누굴까? 예.
이런 거 아니겠어요? 네. 옆집이지만 <laughs> 어떨 것 같습니까?
네. 글쎄요. 저는 뭐 일 차에서는 김기현 후보가 제일 많이 나오지 않았을까.
예.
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만, 예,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예, 예, 하는데 이제 고-, 공개 안 하잖아요.
나오지 않을까? 일 차에서. 예.
고-, 예, 컷오프 등수는 공-, 공개하지 않거든요.
지금 이건 일 차가 아니고 컷오프니까요. 예.
컷오프 등수는, 컷오프 등수 공개하면 이제 정당 문 닫아야 되는 거죠. 문 닫아야 되는, 저도 사실 이제 이런 실무를 많이 해봤는데 이거 절대 공개 안 됩니다.
아.
공개 안 되고 말씀하신 것처럼 이거 작전입니다. 작전. 우리가 대세를 장악했다라고 작전을 펴기 위해서, 어, 잘 거짓 여론조사를 이제, 어, 유포시키는 거죠. 네, 그런 상황인데 일단 작전 능력이 김기현 후보 측이 낫네요. <laughs>
근데 옛날에 그런 일을 하셨을 때 총재라든지 당 대표가 있지 않습니까?
네네네. 네.
그분들한테는 슬쩍 알려주기도 합니까?
아, 그렇지 않습니다. 밀봉해가지고 여론조사 회사에서 바로 밀봉해가지고, 어, 유에스비로 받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냥, 어, 창고에 넣어가지고 금고에 넣어서 잠궈버립니다.
아, 그러면 실무자도 모를 수 있습니까?
실무자도 모릅니다. 네.
아,
근데 이제 대충 짐작을 할 수 있습니다. 참관하는 사람들이 이 코딩이라고 합니다.
예.
코딩 적는 거를 한 이, 삼 분 정도 보면 한 백 개 이상 보거든요. 백 개 정도 보면은 누가 많았던가 이런 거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짐작은 할 수 있죠.
음. 그러면은 진짜로 딱 이렇게 깔 때까지는 주장에 불과한 거군요.
그렇죠.
네.
네, 이거 정말 모릅니다.
음. 자체 분석을 하고 있는데 지금 우리 최수영 컨설턴트는 안철수 후보를 돕고 계시죠?
아닙니다. 돕고 있지 않습니다.
아, 그런가요?
예. 그 지난 그냥 지난 뭐 제가 사칠 서울시장 재보궐선거 때 제가 공보단장을 맡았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다들 보시는데
돕지는 않고 그냥 심정적으로 지원만 하고 계십니까? 그때는 좀, 예, 예.
연, 연이 있는 거죠.
이제 연이
아,
연을 해서.
이게 연이 있고 뭐 마음으로 마음으로 성원하죠.
친한형?
뭐, 예.
지금은 이제 캠프에 계신 건 아니고.
네, 아닙니다. 네.
어떻습니까? 그동안 여론조사 추이를 보면 안철수 후보가 이제 나경원 전 의원 사퇴 이후에 막 이렇게 올라가지 않았습니까?
네.
그랬다가 대통령실에서 안철수 후보 공격한 뒤로 좀 빠지는 여론조사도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차범위 안에서 앞서는 결과도 있고 그러던데 확실히 나경원 변수가 있기는 있다고 느낍니까?
네. 나경원 변수가 있었지만 이제는 어떻게 될 건지 수치는 잘 잡히지 않죠. 근데 제가, 제가, 제가 지금 제가 분석하는 합리적인 근거가 지금 하나 있는 게 당원 분포입니다. 분포인데 지금 수치가 나온 거 말고 국민의힘에 이제 변곡점이 세 번 있었어요. 이천이십 년 오월, 이천이십일 년 오월 달 이준석 대표 뽑힐 때, 그다음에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대통령 후보 경선할 때, 경, 그 당시 당원 구조, 그다음에 이제 다음 달 치러질 당원 구조, 이게 중요하잖아요. 이천이십일 년 오월 달에 삼십오만이었습니다. 근데 이천이십일 년 대선 때 오십칠만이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때 팔십사만입니다. 그래, 자, 그러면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에서 이천이십삼 년 내년, 아, 올해, 아까 올해, 올해, 팔, 올해, 올해 팔십사만이 약 한 이십오만 가까이가 늘었는데요.
어, 올해.
이 사람들의 수치가 어떤 게 중요, 어떤 게 중요, 어, 어떤 성향이냐 매우 중요하겠죠. 제가 보기에는 육 일 지방선거 때 자기가 좀 경선에서 유리하기 위해서 영입했던 사람들이 있을 것 같고, 총선 대비해서 당원들을 모집했던 사람도 있을 것 같고, 당 쇄신 때문에 자발적으로 참여했던 계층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굉장히 변수가 될 걸로 보고, 여기서 또 유의미하게 봐야 될 지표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당시 대통령 후보 경선 당시 윤석열 후보가 얻은 표수가 이십일만 표입니다. 이십일만 표. 오십칠만 가운데서. 그리고 이제 홍준표 후보가 십이만, 유승민 일, 일, 그러니까 만 오천, 원희룡 만 이천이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합리적으로 추론을 한번 해보면 지금 그러면 지난번 어, 이준석 당시 당대표 뽑을 때 투표율이 사십오 퍼센트였습니다. 이 투표율을 감안한다면은 이번 팔십사만에서 아, 투표율이 약 한 삼십오만에서 삼십팔만으로 추산이 됩니다. 여기에서 그럼 윤석열 후보를 지지했던 이십일만이 만일 특정 후보에 간다 그러면 과반이 되는 수치긴 해요. 그렇지만 윤석열 후보를 지지했던 이십일만 표가 다 공이 그, 그 사람에게 간다는 또 보장은 없겠죠.
예.
그런 측면에서 놓고 보면은 어찌됐든 지금은 친윤 후보가 유리해 보이는 구조는 분명한데 그렇다고 과반으로 갈 것이다라는 논리적 구조는 매우 약하다. 왜냐하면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 전 그 대통령 후보 경선 이후 오늘 이번 달까지 들어왔던 이십오만의 성향이 매우 다양하게 얽혀 있습니다. 지방선거 대비, 총선 대비, 당쇄신. 그렇기 때문에 추론은 가능한데 친윤 후보가 조금 우, 우, 우위에 있는 유리한 지역이면 분명해 보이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측은 전혀 불가능하다가 제 결론입니다.
그래서 저는 더 덧붙이면 좀 더 냉정하게 이야기하면 지금은 김기현이 분명히 유리할 거예요. 김기현 후보가 일 등 나왔을, 여론조사 일 등 나왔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것은 당원의 구조상 그렇다. 그러면 안철수 후보 측에서는 그럼 희망이 없어진 거냐? 아니다.
이거는 분명히 결선으로 갈 수밖에 없는 구조가 천하람 때문에. 천하람이 예를 들어 천하람과 쉽게 하면 황교안이 합해서 이십이 된다고 치면 이십. 지금 맥시멈 이십 보면 자 나머지 팔십을 놓고 팔십에서 김기현 후보가 오십을 가져가고 안, 안, 안철수 삼십이 될 가능성이 지금 봐서 별로 없어 보여요. 사십 몇 퍼센트를 가져가고 뭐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삼십. 만약에 제 생각에는 그렇다면 결선으로 가는데 결선으로 갈 경우에는 어, 천하람이 갖고 있는 이, 이 지지했던 사람들은 대거, 대거 안철수 쪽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마지막 희망은 결선에 남아있다고 보는 게 좀 더 냉정한 판단이에요.
그, 또 하나 좀 짧게 하나 덧붙이면은 이번은 여론조사 응답이지 않습니까?
예.
근데 다음은 당에서 했던 방식대로 들어가서 모바일 투표를 해야 돼요. 몇 번의 단계를 거쳐야 돼요. 그 과정에서 단순히 입으로 응답하는 것과 손으로 몇 가지 단계를 거쳐서 투표하는 것은 조금 심리 구조에 약간 변화가 있을 수가 있다는 것도 변수 중에 하나입니다.
예. 아직도 뭐 이제 한 달 가까이 남았으니까 티비 토론도 하고 유세도 하고 뭐 이런 것이 이제 큰 변화를 만들어내지 그렇죠.
네, 그렇죠.
않겠습니까? 어찌됐든 지난번에 서류 전형에서 탈락한 사람들은 그 기탁금이라고 그럽니까? 그걸 그 접수할 때 내는 돈, 그건 다 돌려줬다고 그러더만요.
네. 그건 뭐 컷오프까지, 그건, 그거는
당연히 돌려줘야죠.
예.
뭐 이건 예, 심사에서 탈락하는 건 돌려줘야겠죠.
이번에 떨어진 사람들은 안 돌려주죠?
그러면 이거는 뭐 컷오프 결과, 경쟁의 결과니까요.
예.
그래서 우리 잊어버리고 있는데 윤상현, 조경태, 윤상현, 조경태, 윤상현 사선 오선급들인데 천하람에 밀렸단 말이에요. 이, 이, 이분들을 지금 다른 밀었던 당원들도 어떻게 될까? 이것도 작지만 유의미한 해석이에요.
그렇죠.
이렇게 천하, 윤상현, 조경태 떨어졌네. 아, 다 잊어버렸어요. 근데 이제
오늘 발표에서 가장 주목하는 부분이 그거더라고요. 지금 이준석 전 대표가 밀고 있는 사람이 네 명이지
네, 네 명.
네.
않습니까? 대표로는 천하람, 그리고 이제 최고위원 후보로 허은아, 김용태, 청년 최고위원으로 이기인, 딱 네 명인데 전부 다 컷오프를
허은아, 김용태.
통과했습니다.
통과했어요. 백 퍼센트 통과 아닙니까? 그것은 그만큼 이준석 대표 지지하는 그 당원들의 존재가 확인됐다, 이렇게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우리 보통 당내 경선에 이제 세 가지 특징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첫 번째가 뭔가 하면은 어, 로열티가 강한 층을 잡고 있는 사람이 유리하다. 이준석 로열티가 있잖아요. 팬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 물론 뭐 윤, 친윤도 팬덤이 있어. 그런 부분이고, 두 번째는 이제 초반 결정 구조라고 합니다. 역전성이 없습니다. 당내 선거는 해보면은 초반에 딱 성기를 잡아버리면 대세론을 장악해버립니다.
음.
그 부분이 있고요. 세 번째는 이제 조직 선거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런 부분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저도 어, 김기현 후보가 일 차선에 일 등할 가능성이 많다 이런 말씀을 듣고요. 어, 다만 이 차에 올라갔을 때 예, 결선에 갔을 때 안철수 후보가 지금의 뜨뜻미지근한 태도가 아니라 분명하고 로열티가 강한 층을 이렇게 어필할 수 있는, 예를 들자면 이준석 대표 지지자들을 어필할 수 있는 어떤 모습을 보여준다면은 어, 기대할 만하지 않을까 그렇게 예측을 해봅니다.
잠깐만요. 지금 속보가 하나 또 떴는데 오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 일 심 선고 날이군요.
네, 맞습니다.
요즘 일 심이 아주 관심을 모으는데 권오수 얼마가 나왔나? 일 심 선고 결과가 나왔는데 징역 이 년에 집행유예 삼 년입니다.
실형이군요.
집행유예잖아요.
어쨌든 근데 뭐 실형 선고 받은 거 아닙니까?
그래도 약한데요.
실행이죠.
실형이.
경제사범을 집행유예로 이렇게 잘 안 풀어주는데.
손금주 의원님, 이
네. 아유, 제가, 제가 진짜
손금주 판사님, 오늘 이 선고 결과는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이는 게 상식적입니까? 좀 센 겁니까? 약한 겁니까? 겁나게 약한 겁니까?
경제사범에 대한 판결에 일반적인 흐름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일 심에서 뭐 구속된 경우에 있어서는 일 심에서 실형을 했다가 이 심에서 집행유예 해주는 케이스인데, 아마 이 사건에서는 지금 구속된 상태에서 재판을 받은 건 아닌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이제 불구속 상태에서 재판을 받고 이제 이 년에 삼 년 받았는데 사실 형이 적정하진 않은 것 같습니다. 그 한 행동에 비해서는 낮은데 유의미하게 볼 수 있는 거는 유죄를 인정했다는 부분에 더 방점을 둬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유죄를 인정한 것은 의미가 있으나 생각보다는 형량이 낮다.
네. 그렇죠.
검찰 구형은 징역 팔 년에 벌금 백오십억, 추징금 팔십일억이었거든요.
네.
음.
근데 보면요, 이천십 년 십이월, 시월 이십일까지 일 차 시기 범행은 공소시효가 지났다 이런 이야기를 하거든요. 이게 사실은 이제 김건희 씨 의혹과 관련되는 시기적인 문제가 겹칩니다.
음.
이렇게 되면은 저는 이 김건희 씨에 대한 뭐 소환 이야기라든가 이런 것들이 어 다시 이렇게 물밑으로 들어가는 그런 이 역할을 하려고 할 수도 있다고 봅니다.
근데 이 대목 관련해서 다들 관심사가 이제 김건희 여사 문제일 텐데, 이게 보면은 제가 어느 자리에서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이 구속돼서 재판, 수사 과정이나 재판 과정에서 왜 권오수나 이런 사람들이 당시 우리가 김건희 사장하고 뭐가 뭘 짰습니다네 이런 게 안 나왔다는 사실도 중요한 거예요. 사실 이 대목도 자꾸 우리가 너무 좀 선입관을 갖고 봐서 때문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은 좀 지울 수가 없네요. 그러니까 어, 제, 김건희 여사의 계좌를 관리하거나 대신 주식을 거래하지 않았다고 부인했다 뭐 기사가 붙어 있는데 좀 유심히 봐야 될 거 검찰이 어떻게 판단할지 모르겠네.
사법부가 국민들을 이렇게 저 국민들한테 관심이 높은 것도 많지 않아요. <laughs> 자, 다시 이제 전당대회로 돌아가서요. 그러면 지금 이제 가장 궁금한 게 김기현이냐 안철수냐 또 천하람이냐 이렇게인데, 천하람 후보가 일 등이 될 수도 있을까요?
아이, 비현실적이고 그 언론적 용어로 비현실이라고 우리끼리는 일어날 수 없는 일이라고 그러죠.
그거는 좀 어렵다고 봅니까? 예. 아,
미안한 이야기지만 정치 현실.
이준석 대표 때는 될 거라고 예상했습니까?
저는 사실 어렵을 거라고 봐요. 근데 조금만 가능성이 있는 거 아니야. 하지만 결론적으로 어려울 거 봤는데 이준석은 돌파해냈고 그때는 특이한 현상이었다는 것 하고 지금은 구요, 구조가 짜여 있다. 그때는 칠 대 삼이었지만 삼십 퍼센트라는 어쨌든 그 여론조사가 있었잖아요. 이준석 때는. 그래서 이준석은 거기에서 오십 몇 대 삼십 몇으로 나경원을 이십 더블로 여론조사 이기고 당원 투표 사 퍼센트 졌기 때문에 됐던 거고 지금은 당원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천하람 후보가 당대표로 등극하려면 불가능한 거죠.
제가 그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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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준석 때는 야당이었기 때문에 대통령이 없잖아요. 보이지 않는 손이 작동하지 않았는데 지금 보이지 않는 손이 작동하니까. 네.
있으니까 그 차이가 있다.
아니, 근데 그것, 그것도 있지만요.
근데 예.
사실은 그 당시에 보수 진영에서는 뭔가 바꾸고 싶은 욕구가 굉장히 강했을 거 아닙니까?
음.
계속해서 그 민주당에 계속 뒤지는 상황이었고 그걸 바꾸는 흐름을 만들 사람이 필요했는데 이준석 대표가 그런 발광체 역할로서 지지를 모았고, 근데 천하람 후보는 아직은 그 정도까지의 그런 역할이나 포지션이 있는 것 같지는 않거든요. 저는 좀 걱정되는 부분이 네.
그게 상식적이죠. 근데 이제 아직은 그 정도까지라는 게 상식적인데 <clears throat> 제가 이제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그때 전당대회 할 때 제가 이제 다른 방송에서 시사 프로를 진행하고 있었어요.
아, 어, 맞아, 맞아.
계속 물어봐요. 어? 이준석 될까요? 단 한 분도
음,
될 거라고.
될 거라고 얘기하지 않았어요.
네.
심지어 막 차고 올라오는 게 보이는데도 한 번도 얘기하지 않았어요.
예.
근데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은 다를 거다라고들 얘기하시지만 그래서 역시 선거는 뚜껑 열어봐야 안다 그런 생각이 드는데 아무튼 이제 많이 다르긴 하죠.
결과를 까봐야 네.
그게 가장 큰 게 이제 지금은 여당이고 대통령이 있고 대통령이 엄청나게 개입하고 있고 대통령이 당무 개입한다고 보냐 아니라고 보냐 이런 여론조사를 했습니다.
대통령이 있다. 네, 네.
할만하죠. 미디어 토마토, 그러니까 뉴스토마토가 미디어 토마토에 의뢰해서 지난 육 일부터 팔 일까지 조사한 겁니다. <clears throat> 자세한 거는 이제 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 참조하시면 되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전당대회에 개입하고 있다고 보느냐, 전체 응답자의 칠십 점 사 퍼센트가 개입하고 있다예요. 이게 칠십 점 사도 노골적으로 개입하고 있다가 오십삼 점 칠, 상당 수준 개입하고 있다가 십육 점 칠. 그러니까 칠십 퍼센트가 이건 대통령이 개입하고 있다고 보고 개입하지 않고 있다는 응답은 육 점 팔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여론조사는 이게 검정색이냐 하얀색이냐고 묻는 여론조사하고 같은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네.
아니. <laughs>
근데 빛에 반짝거려서 하얀색으로 보이기도 하네.
저, 저는 이게 극단적으로 탄핵감이라고 생각합니다. 국회는 탄핵 소추를 해야 됩니다. 물론 헌법재판소에서 저는 이게 에, 인용되지는 않을 거라고 봅니다만은 국회에서는 이거 탄핵해야 된다고 봅니다. 이 정도로 정치의 에, 정당의 영역이라는 것은 국회의 영역과 거의 일, 이꼴 되거든요. 삼권 분립 국가에서 대통령이 이렇게 과도하게 개입하면 이거 탄핵감입니다. 헌법 팔 조 이 항에 정당은 민주적으로 운영돼야 된다라고 정확하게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위반하는 겁니다. 물론 저기 노무현 대통령 사례 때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이 건만으로 대통령 그 국민의 과반의 지지를 받은 대통령이 사퇴해야 되느냐 문제는 별개입니다만은 정치적으로 분명히 저는 경종을 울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국민들이 이제 보시기에는 이제 유수, 이준석, 유승민, 나경원까지 이제 고개를 갸우뚱갸우뚱 하다가 안철수 의원도 저렇게 하니까 굉장한 이제 뭐랄까 이제 의, 의심을 갖기 시작한 대목은 맞다. 그것도 제가 보기에 대통령실도 알고 있는 거예요. 알고 있으니까 최근에 이진복 수석이 했던 말 제가 찍어왔어요. 아무 말도 안 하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날 것이다. 무슨 말이냐? 안철수 의원이 우리를 끌고 들어가지 않으면 우리도 가만히 있겠다. 이게 굉장히 경고성이기도 하지만 봐주시오. 대통령실이 더 이상 할 말도 없고 해서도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대통령실도 아는 거예요. 아, 더 이상 개입하면 굉장한 역작용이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이제, 이제 안 할 거예요. 안 돼, 안, 안 의원님 우리 끌어들이지 마세요. 저는 이런 대목이 좀 남아있다. 그래서 역작용이 당원 사이에서 좀 있는 거죠. 이게 작용과 반작용으로 치면 대통령실이 너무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당원들로 하면서 지금 전당대회를 기다리고 있는 측면이 분명히 있는 거예요.
이게 이제 문제가 되는 게 대통령의 개입 자체도 바람직하지 않고 또 법에 어긋나기도 하지만 만약에 이렇게까지 노골적으로 개입을 했는데 안 된다고 봅시다.
아, 김기현 의원 안 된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대통령한테 부담이 그대로 다 갈 수 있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온갖 방법을 쓰는데 이런 지적이 나오면 거기서 딱 스톱을 좀 해줘야 되는데 스톱을 않고 더 나가. 아무 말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날 것이다. 이거를 여기 저 우르프님 내자로 뭐라고 그러는 줄 아세요?
뭐라 그럽니까?
주디 닥쳐.
<laughs>
근데 이진복 수석이 그렇게 정치 경험이 많은 분인데도 그런 발언을 하고 개입하는 거 보면 그분 마음에 있는 말이 아니고 대통령 말인가 봅니다.
<laughs>
아니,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특징, 특징은 대놓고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치권에 오래 있지 않으셨기 때문에 어떤 신선한 감각을 가지고 있으리라고 저는 기대를 했는데 그거와는 달리 예전에 금기시됐던 것들을 그냥, 그냥 눈치 보지 않고 대놓고 해, 해버리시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대, 대통령의 속마음에 대해서는 아마 홍준표 대구시장이 이야기했던 측면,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 입장에서는 여의도에 정치 기반을 만들고 싶어 하는데 마음대로 안 되니까 짜증을, 짜증이 난다. 이 대목이 아마 좀 더 그 권력에 가장 가까이 가본 <laughs> 홍 시장이 할 수 있는 말 아니냐. 음. 대통령 입장에서는 뭐 급, 급한 거 아니겠어요. 자기 뭐 당에서도 새로 한번 꾸려 보고 싶고 또 총선도 자기하고 기맥이 맞는 사람 대표로 만들어서 치러야 되겠다는 생각도 함직하고 또한 아주, 아주 엘리트들로 한번 딱 의원 후보들을 만들어서 공천해가지고 쫙 한번 멋지게 국정을 운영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뭐 함직하고 이해가 되는 측면도 있는 건데 다들 아시는 대로 이게 뭐 정도의 문제죠. 정도의 문제를 하면 너무 대통령께서 솔직하다고 표현해야 될지 아니면은 거칠다고 해야 될지 아니면은 뭐 우악스럽다고 해야 될지 이런 대목에 대해서 사람들이 좀은 고개를 갸우뚱하는 대목이 생긴 거죠.
근데, 근데 <clears throat> 다음 주 이제 월요일부터가 이제 합동 연설회고 수요일부터 티비 토론 시작이거든요. 근데 이제 대통령실에서 이제 어쨌든 우린 더 이상 이제 윤심 논란 끌어들이지 않으면 개입하지 않겠다고 선언했으니까 당원 연설에서 각 후보들이 어, 어떤 내용으로 연설하는지와 티비 토론에서 어떤 식으로 이제 주고받는지가 이제 담론이 형성되겠죠.
그렇죠.
그다음에 프레임이 다시 짜여지겠죠.
예.
음. 그걸 좀 지켜봐야 된다니까 윤심 논란이 일단 일단은 이, 이 지금까지의 현 형국에서는 페이드아웃 국면으로 가니까 다음 주 월요일부터 시작되는 진짜 본, 본선에서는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후보 간 어떻게 또 사실 내부적 합종 연횡도 이루어질지 이런 점들이 아마 흥미거리가 될 것 같습니다.
캡틴정 공일일오 아이디 쓰시는 분은 천하람 후보 지지하시는가 봐요. 천하람 대표 되면 오늘 나온 패널들 모두 집에 가서 쉬세요. <laughs> 근데 천하람 후보가 대표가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컷오프 통과한 것은 상당한 의미가 있는 거죠.
맞아요. 그, 그, 엄청난 의미가 있는 거예요.
만약에 천하람 후보가 컷오프를 통과를 못했다고 한다면 어 그야말로 어떤 그 물이 있는데 거기서 막 이렇게 그 팔딱팔딱거리는 그것은 없어졌을 텐데 천하람 후보가 컷오프를 통과함으로써 경선판은 상당히 변화가 좀 생기겠습니다.
음.
뭐가 있느냐. 그게 아까 말씀하신 대로 자 천하람, 허나, 김용태, 이기인 이 그룹들, 이준석 그룹이라고 칩시다. 이 그룹이 들어왔다는 것은 첫째, 수도권에 있는 젊은 당원들에게 어 투표할 동기가 생겨버린 거예요.
예.
네.
어차피 게임은 끝난 거 아니야. 밀어붙이는 거 보니까 이렇게 생각하다가 희망을 걸고 투표율이 높아진다는 것은 천하람도 좋지만 안철수 후보에게 굉장히 유리한 거예요. 안철수 표를 깔아 먹는다고 김기현 후보 측에서 좋아할지 몰라도 자, 저, 전국적으로 가면 안철수 후보에 유리한 국면이 돼버린 거예요. 그렇죠? 몸에 결승까지 간다면. 그거는 진짜 예.
과유불급입니다, 뭐든지.
아, 그렇게 보니까 안철수 의원의 표가 천하람 쪽으로 갈 수도 있겠군요.
아, 역으로 그렇네요.
그럼요.
네.
<laughs>
그럼요.
그건 예측하기 어렵군요, 정말.
어. 나경원 변수는 어떻게 될까요? 김두래님, 죽상이더니 하루 만에 활짝 웃네. 그게 돼?
아, 나경원 의원 보고 하는 말이네.
예.
그 나경원 의원 변수는 어, 김기현 입장에서 공을 들여야 되지만은 어, 저는 크게 한쪽으로 몰아지지 않고 분산될 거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이분이 뭐 철학이 있는 분도 아니고 조직력이 있는 분도 아니고 딱 전형적으로 인지도 높은 사람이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어, 나머지 흐름에 따라서 분산되는 경향이 많습니다.
나경원 변수는 어떻게 보세요?
뭐 이제 저는 소멸됐다고 봐요.
어.
왜냐하면 이제 그래서 공을 들인 거죠. 왜냐하면 투표 돌아가기 이틀 전에 하루 전에 어떻게든 연대의 모습을 보여준다 한, 한 데서 좀 조급하게 한 것 같고 이제는 끝났잖아요. 사실 끝났고 이제부터는 어 다음 월요일부터는 정말 대표의 자격이냐, 그다음에 당의 미래냐, 총선 전략이 뭐냐, 그걸 가지고 경쟁하는 게 또 맞죠. 아주 국민의힘이 여당인데 그 정도 가지고 경쟁해야지.
예. 알겠습니다. 오늘도 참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셨는데 선물 드려야죠. 오늘도 만 이천 명 동시 접속 돌파했습니다. 아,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바나나 우유님, 정무수석이 아니라 당무수석입니다. <laughs> 예, 아주 어, 신박한 예, 촌철살인.
촌철살인.
전지현 씨 비에이치씨 치킨 쿠폰 드리겠고요. 김두래님, 죽상이더니 하루 만에 활짝 웃네. 그게 돼? 참 쉽지 않은 일이죠. 정치인들 우리 생각으로 판단하시면 안 돼요. 자연주의 화장품 글래머에서 드리는 클렌징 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네 분 수고하셨습니다.
네.
특히 송금주 의원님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laughs> 아닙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판사, 판사님들이 고생을 좀 하셔야 돼요.
그래도 국민 여러분들께서 사법부를 아껴주셔야 됩니다.
예,
정의가 지켜지는 것은 사법부에서 지켜집니다.
그래요. 마지막은.
우리가 사법부를 아끼고 아직은 신뢰하기 때문에 이런 얘기하는 겁니다.
네.
독재 시대 때는 아무 말도 못했어요. 그게 독재입니다.
네.
예. 눈치를 보기 시작하면 독재의 시작인데 지금 눈치들 좀 봅니까? 내일 뵙시다.
아직은요. <laughs>
<laughs> 예, 백운기 시사 일 번지 오늘 여기서 마칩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